안녕하십니까? 관광통역 안내사 이번 주는 한국의 정치체계 관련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봤습니다. 한국어로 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 국민주권을 바탕으로 하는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국가원수이자 행정부 수반으로 오 년 단임제로 선출됩니다. 입법권은 국회에 속하며 국회는 국민이 선출한 의원들로 구성된 단원제 의회를 운영합니다. 사법부는 법원의 독립을 보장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체계는 권력분립 원칙을 기반으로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가 상호 견제와 균형을 유지하며 지방자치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네, 간단하게 하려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간, 근소한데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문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일상에서는 많이 쓰지 않지만 신문에는 많이 등장하는 단어들입니다. 민주공화국 한자 그대로입니다. 民主共和国,民主共和国. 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도 전부 다 한자 그대로죠. 立法部,立法部,司法部,司法部,行政部,行政部. 그리고 지방자치제도도 한자 그대로입니다. 地方自治制度. 네, 이때 주의해야 될 점, 중앙과 지방이라는 의미의 지방은 地方 일성으로 반드시 읽어야 되고요. 그리고 地方이라고 경성으로 읽는 경우에는 어떠어떠한 곳, 어떠한 장소 이런 의미로 쓰이죠. 地方自自治制度. 네, 즈 발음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大韩民国, 대한민국은 是입니다. 民主共和国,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공화국으로, 어, 공화국으로서 采用的 채용되고 있는, 채, 이거 채용이 사람을 채용하는 게 아니고요. 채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을 채택하고 있다. 순서를 바꿔서 채택하고 있는 것은 是입니다. 이 国民主权 국민주권을 为基础 국민주권으로서 기초가 되는, 그러니까 국민주권을 기초로 한 总统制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다. 순서를 바꿔서 해석하는 게 우리말은 더 자연스럽고요. 总统 대통령은 是입니다. 国家元首 국가원수이고 行政首脑 행정수뇌니까 수반, 행정부 수반이고요. 五年担任制 오 년 단임제 한자 그대로죠. 立法权 입법권은 属于 어디에 속해 있습니다. 国会 국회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는 国会由 뭐뭐로 의해, 뭐뭐에 의해서 고, 어, 人民 국민 选出 국민이 선출한 议员 의원으로서 组成인데요. 여기 由와 组成 항상 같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국민이 선출한 의원으로 무엇을 구성하고 있다. 议院制 단원제, 일원제 의회, 의회를 구성하고 있다. 司法部 사법부는 确保 확보하고 있는 거죠. 法院独立 법원의 독립을 확보한다. 大韩民国的政治体系까지가 주어고요. 대한민국의 정치 체계는 이 뭐뭐로서 为基础 또 같이 나왔네요. 权力 권력 分立 분립 原则 원칙으로서 그 기초로 하다. 그래서 권력 분립 원칙을 기초로 하고요. 由가 나왔네요. 어디까지 돼 있나 한번 볼까요? 行政部 행정부, 어, 요 쉼표는 병렬이죠. 立法部 입법부 그리고 司法部 사법부에 의해서 여기까지 维持 유지하다. 뭘 유지하냐면 相互牵制 상호 견제 그리고 平衡 균형을 유지하고요. 그리고 이 쉼표는 모양이 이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쉼표입니다. 이 앞에 했던 이 병렬 쉼표랑은 좀 다르죠. 네, 문장 해석할 때는 끊어야 되고요. 正在 뭐뭐 하고 있다. 实行 시행하고 있습니다. 地方自治制度 지방자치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내용이 너무 길어서 제가 여기에 그냥 쉼표로 연결해서 내용이 조금 자연스럽진 않은데요. 문장을 끊고 다시 보셔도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大韩民国是民主共和国，采用的是以国民主权为基础的总统制。总统是国家元首和行政首脑，五五年担任制。立法权属于国会，国会由人民选出的议员组成一院制议会。司法部确保法院独立。大韩民国的政治体系以权力分立原则为基础，由行政部、立法部、司法部维持相互牵制和平衡，正在实行地方自治制度。 네, 일상적인 문장이 아니라 이거는 거의 기사처럼 문어체로 이루어진 문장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더 많이 읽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러면 개황은 계속 이런 식의 문어체가 많이 나올 건데요. 외우시, 단어 외우시면서 신문 기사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